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리눅스 시스템 프로그래밍 실습을 위한 환경 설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리눅스에 친숙하신 분들은 이번 강의는 들으실 필요가 없으실 것 같고, 가상머신이라든지 아니면 리눅스 설치에 좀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리눅스 시스템 프로그래밍 실습을 위해서는 리눅스 OS가 설치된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첫 번째로 할 수 있는 일은 그냥 일반 PC에, 노트북이든 PC에 리눅스를 설치하는 방법이 있겠지만 요즘은 이렇게 하지 않죠. 가상머신에 리눅스를 설치하는 방법으로 우리가 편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가상머신의 개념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상머신이라는 것은 컴퓨터 안에 또 다른 컴퓨터가 존재하도록 만들어주는 것을 말합니다. 근데 이제 이게 실제 컴퓨터가 아니라 가상의 컴퓨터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상머신, virtual machine이라는 이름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이는 그림이 개념적인 그림인데요. 일단 가장 바깥에 있는 요 사각형이 host machine, 그러니까 실제 우리의 PC 같은 host machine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host machine에 설치되어 있는 OS를 우리는 이제 host OS라고 부릅니다. 일반적으로는 윈도우즈를 많이 설치해서 쓰고 계시죠. 그리고 화면상의 이 노란색 박스가 바로 virtual machine입니다. 이 virtual machine은 host OS상의 하나의 어플리케이션으로 동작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의 host OS상에 두 개 이상의 virtual machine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Virtual machine 자체는 이게 컴퓨터 안에 컴퓨터가 있도록 하게 하는 장치를 말하고, 이 안에 어떤 OS를 설치할지는 또 그 virtual machine별로 설정을 해서 setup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virtual machine 상에 올라가는 운영체제를 우리는 guest OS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실습 환경은 이런 host machine, host OS 위에 virtual machine을 하나 만들고 guest OS로서 리눅스를 설치를 해서 실습 환경을 구성을 했습니다. 강의를 진행하면서 실습을 했던 환경은 일단 이 첫 번째 표와 같습니다. 일단 CPU는 뭐 이런 CPU인데 일단 이게 코어, 물리적인 코어가 두 개고 hyper thread가 돼서 결국에는 4개의 CPU가 되는 CPU고요. 메모리는 16GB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호스트 OS로는 Windows 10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virtual machine은 사실 이게 이제 virtual machine을 만들어주는 tool이 하나만 있는 건 아니고 이제 회사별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대표적으로 사용되는 게 이제 VirtualBox랑 VMware라고 하는 회사의 VMware Player 같은 tool이 있는데 일단 저는 VirtualBox를 사용을 했습니다. 우리가 실습 시간에 실제로 이제 동작을 확인했던 OS, 그러니까 즉 게스트 OS는 우분투 18.04를 사용을 했습니다. 우분투 홈페이지 쪽에 가보면 이제 우분투 18.04의 권장 사양이 있는데 CPU는 일단 2기가 이상의 dual core CPU를 권장을 하고 있고 메모리는 2GB, storage는 25GB 이상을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가상 머신을 설정을 할 때, 그러니까 virtual machine tool을 이제 윈도우즈에 설치를 하고 virtual machine tool을 이제 띄워서 하나의 가상 머신을 만들 때 이런 내 호스트에 있는 자원들 중에 얼마만큼을 이 가상 머신으로 할당할 것인지를 설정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가급적이면 우분투 18.04의 권장 사양인 이 2기가 dual core 이상, 메모리는 2GB 이상, storage는 25GB 이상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가상머신에 대한 간단한 개념과 실제 저희가 강의에서 사용한 실습 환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이제부터는 윈도우즈에 이제 버추얼박스를 설치를 하고 그 위에 가상머신을 하나 새로 생성을 하면서 우분투 OS를 게스트 OS로서 설치하는 방법을 같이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윈도우즈에 버추얼박스를 설치를 하고 그 가상머신 위에 우분투 OS를 설치하는 실습을 같이 해보겠습니다. 먼저 제 PC에는 사실 버추얼박스가 이미 설치되어 있었는데요. 네, 실습을 위해서 일단 시스템에서 제거를 해놨고 다시 버추얼박스를 설치하는 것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먼저 버추얼박스를 다운로드를 하겠습니다. 일단 버추얼박스 홈페이지를 가보시면 홈페이지가 단촐하죠. 네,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기본적으로 여기 다운로드 받는 링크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버추얼박스라는 tool이 여러 가지 OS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다운로드를 이렇게 받는 링크가 따로 떨어져 있는데요.
제 OS는, 저의 호스트 OS는 Windows 10이기 때문에 Windows host를 클릭을 하시면 버추얼박스 6.0.4 버전이 다운로드 됩니다. 원래 이제 기존의 5.2 버전이 굉장히 오랫동안 유지가 됐었고 실제로 제가 실습을 했던 환경도 5.2 버전이었었는데요. 오늘은 6.0.4 버전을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네, 다운로드가 시작이 되는데 시간 관계상 저는 네, 미리 다운로드 받아놓은 파일이 있으므로 저는 중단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먼저 버추얼박스를 다운로드 받으시고요. 그 다음에 우분투 OS 이미지를 다운로드를 받으셔야 돼요. 이게 순서상 다운로드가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일단 다시 검색 엔진에서 네, 우분투 홈페이지를 가시면 홈페이지를 가보겠습니다. 우분투 홈페이지 내용 중에 다운로드 페이지가 따로 있네요. 그래서 우리는 우분투 데스크탑 버전을 설치하면 되고요. 그래서 18.04 LTS, 이게 long-term service라고 하는 약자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LTS 버전을 깔아서 쓰시는 게 더 오랫동안 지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LTS 버전을 다들 선호를 합니다. 18.04 LTS 버전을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페이지가 열리고 나면 자동적으로 다운로드가 시작이 됩니다. 약 1.8GB 정도의 파일이고요. 이게 필요한 이유는 나중에 가상머신을 설치를 하고 가상머신을 만들 때 이 설치 이미지로부터 실제로 OS를 설치하기 때문에 우분투 OS의 이미지 파일, ISO 파일이 필요합니다. 역시 이 파일도 저는 미리 다운로드 받아놨기 때문에 여기서 실습에서는 취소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하나의 디렉토리에 버추얼박스 6.0.4 버전과 우분투 18.04.1 네, 64비트 버전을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아놨습니다. 먼저 버추얼박스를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네, 설치 wizard가 나오는데 기본적으로는 그냥 하시듯 next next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 가지 tool 뭐 이렇게 물어보는데요. 그냥 next 하겠습니다. 그냥 또 next를 하겠습니다. 네, 뭔가 빨간색으로 경고를 하는데요. 그냥 next를 하시면 됩니다. 네.
Install 누르시면 실제로 install이 됩니다. 네, install이 벌써 끝났고 이제 버추얼박스를 실행을 하겠습니다. 네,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실 이 PC에는 원래 버추얼박스가 설치돼서 게스트 OS까지 설치된 이제 가상머신이 있었고, 이제 버추얼박스 어플리케이션만 제가 지웠다가 6.04 버전으로 다시 깔았는데, 여기 보이는 지금 여기 보이는 것들이 이제 가상머신에 리스트들이 보이는데, 우분투 다시 18.04라는 것은 제가 강의할 때 기존에 썼던 이미지예요. 썼던 가상머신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예전에 썼던 거니까 요거 말고 새로 가상머신을 추가해서 우분투 18.04.1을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가상머신을 만들기 위해서는 네, 여기 화면에 아주 크게 보이죠? 새로 만들기 버튼을 누르시면 네, 가상머신을 만드는 창이 뜹니다. 그래서 이름을 일단 지금 여기 보이는 우분투 다시 18.04처럼 이렇게 보이는 이름을 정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름을 우분투 18.04.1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머신 디렉토리는 적절히 설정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름을 이렇게 지었더니 종류는 리눅스에 버전은 우분투 64비트 이렇게 자동으로 설치를 해주네요. 네, 그리고 메모리 크기는 사실 이게 지금 호스트 OS에 설치된 메모리의 양에 따라서 이렇게 초록색, 뭐 좀 더 빨간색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이 메모리를 가상머신에다가 할당하는 메모리의 크기를 정하는 일인데요. 요거를 너무 많이 줘버리면 호스트 OS 입장에서는 그만큼의 메모리를 가상머신한테 뺏기는 셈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많이 잡아버리면 사실 가상머신 입장에서는 좋을 것 같지만 호스트 OS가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가상머신도 정상적으로 동작하지 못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적절하게 메모리를 설정을 해줘야 돼서 여기 보시면 이 PC 같은 경우에는 사실 16GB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까지 나오는데, 제 생각에는 권장사양인 2GB, 2048MB 정도면 큰 무리 없이 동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드디스크, 이 하드디스크도 가상 머신에 설치가 될 하드디스크입니다. 그래서 가상 머신의 하드디스크는 실제 호스트 OS에서 보기에는 그냥 하나의 파일이에요. 물론 분할 파일도 만들 수 있고 하나의 파일로도 만들 수 있는데 결국에는 하나의 커다란 파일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네, 가상머신에 하드디스크를 추가하지 않는 방법도 있지만 지금은 하드디스크를 만들고 여기다가 우리가 우분투 18.04.1 버전을 설치할 것이기 때문에 새 가상디스크를 만드는 옵션으로 가상머신을 만들겠습니다. 네, 그래서 파일 위치도 적절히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파일 크기를 일단은 기가바이트 단위로 설정을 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우분투가 25기가바이트 이상을 권장을 했었죠. 그래서 저희는 30기가바이트를 설정을 하겠습니다. 네, 디스크의 종류를 뭐 여러 가지로 할 수 있는데 사실 이거는 다른 어플리케이션하고의 호환 문제나 이런 것 때문에 그런데 기본적으로는 그냥 버추얼박스 디스크 이미지로 하셔도 큰 무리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리적 하드드라이브에 저장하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이 위에서 이제 설정한 파일 크기, 우리는 30GB의 디스크를, 가상의 디스크를 만들어 주는데 이거를 동적 할당을 할 거냐 고정 크기로 할 거냐를 결정을 하는 거예요. 고정 크기로 하게 되면 30GB에 해당하는 이 디스크가 필요한데 호스트 OS에서 보기에는 그게 하나의 파일로 보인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처음에 30GB짜리 파일이 하나 생깁니다. 사실 이 중에 우리는 1GB도 사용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호스트 OS에서 보기에는 30GB가 그대로 다 잡히게 돼요. 그렇게 되면은 조금 호스트 OS의 이 디스크에는 좀 효율적이지가 않겠죠. 동적 할당을 선택을 하게 되면 실제로 이 가상 머신의 가상 하드디스크에 어떤 데이터가 쓰일 때마다, 사용량이 늘어날 때마다 이 호스트 OS에서 이 디스크 이미지 파일도 동적으로 커지게 됩니다. 한마디로 가상 머신에서 디스크를 사용한 만큼 호스트 OS 상에 이 파일도 점점 커지는 이런 방법이 되는데요. 이 디스크 효율 면에서는 동적 할당이 당연히 좋고 이제 성능 면에서는 고정 크기로 하는 게 더 좋습니다만 그냥 동적 할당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하드디스크를 만들고 이렇게 되면 요거는 제가 이제 만들었던 거고 방금 만든 가상 머신이 이렇게 리스트에 보입니다. 현재 제 PC는 켜져 있지만 우리가 방금 만든 우분투 18.04.1의 가상 머신은 전원이 꺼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가상 머신을 시작 버튼을 누르시면, 일반 시작이라고 있는데 그냥 시작 버튼을 누르시면 우리가 마치 컴퓨터의 전원을 켜듯이 가상 머신의 전원이 켜지게 됩니다.
이 오른쪽에 보시면 지금 저희가 만든 가상머신의 정보들이 아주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일반, 그래서 뭐 시스템 이름이라든지 우리가 부여한 메모리, 뭐 부팅 순서, 디스플레이는 어떻게 할 건지, 저장소는 어떻게 할 건지, 오디오, 네트워크, USB, 네, 이런 것들이 이제 상세하게 나와 있는데요. 요거는 나중에라도 다시 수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OS를, 컴퓨터에 OS를 설치를 해보신 분이라면 어떻게 하시는지 기억나시나요? 컴퓨터를 켜기 전에 그 OS 이미지가 담겨 있는 CD나 DVD나 USB 메모리 스틱 같은 것을 이렇게 컴퓨터에 연결을 해놓고 설치를 해놓고 부팅을 그 미디어로 부팅을 하죠. 그러면 그 미디어에서 이제 OS의 설치 프로그램이 동작을 하면서 어느 디스크에 어떻게 설치할지 물어보고 그다음에 설치를 진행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하잖아요. 가상머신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전원을 켜게 되면 그냥 하드디스크가 텅 비어있는 상태인데 그냥 전원만 켜게 되는 셈이죠. 그러면 네, 설치가 되지 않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아까 다운로드 받아놓은 우분투 OS 이미지를 이 가상머신에 설치하기 위해서는 그 이미지를 이 가상머신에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그게 기억하시겠지만 ISO 파일이거든요. ISO 파일은 일종의 DVD라고 보시면 돼요. DVD를 이미지로 떠놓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ISO 파일, 그 DVD를 이 PC에다가 넣어줘야 돼요. 넣어주는 방법이 네, 여기 보이시는 컨트롤러 ID, 그래서 광학 드라이브 비어있음. 한마디로 지금 DVD 리더기가 가상머신에 설치되어 있는데 그 가상머신 안에는 아무런 이미지, 아무런 DVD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아까 다운로드 받아 놓은 그 우분투 설치 이미지를 여기다 넣겠습니다. 디스크 이미지 선택을 누르시고 네, 여기 다운로드 받아 놓은 이 파일을 선택을 해서 열기 버튼을 누르면 네, 이렇게 바뀌었네요. 광학 드라이브 우분투 18.0.4.1 ISO 파일 1.82GB. 이렇게 되면 이제 DVD 리더에다가 우리가 우분투 설치 DVD를 넣은 것과 똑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원을 켜면 이제 우분투가 설치가 시작이 되겠죠. 전원을 켜겠습니다. 전원 켜는 것은 이 시작 버튼을 누르시면 전원이 켜집니다.
네, 화면에 보이는 이 우분투라고 하는 화면이 가상머신 화면이에요. 가상머신의 비디오 출력을 지금 이렇게 보고 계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커서가 보이죠? 네, 우분투 화면이 떴습니다. 이게 화면을 크게 볼까요? 지금 내부적으로 설치를 하기 위한 툴이 동작을 하고 있을 겁니다. 뭔가 에러 로그가 보이지만 일단 설치가 잘 진행될 거라고 보이고요. 기본적으로 이 설치 이미지에 있는 설치 파일들을 이제 하드디스크, 그것도 가상 환경, 가상 디스크에다가 복사하는 일이 일어나기 때문에 설치는 사실 생각보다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네, install 화면이 떴네요. Install 화면에서 일단 언어를 선택을 하고 install Ubuntu 버튼을 누르면 이제 실제로 설치가 되거든요. 네, 한글이 여기 있습니다. 한국어 선택을 하시고 영어가 편하시면 영어로 하셔도 될 것 같고 일단 한국어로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설치. 네, 키보드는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화면에 보이시는 설정은 이제 어떤 어플리케이션을 설치를 할 것인지와 뭐 이런 기타 설정들이 있는데 그냥 디폴트로 하겠습니다. 네, 지금 빈 하드디스크를 새로 생성해서 했기 때문에 이제 어디에 어떻게 설치를 할 것이냐고 이제 물어보는데요. 그냥 우리는 빈 디스크이기 때문에 디스크를 지우고 우분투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 우리가 설정한 것을 디스크에다가 할 거냐고 이제 물어보는 부분인데, 네, 그냥 계속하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한국에 살고 있죠. 네, 이름을 정해야 되는데요. 이게 기본 사용자 아이디니까 적절히 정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암호도 입력을 하셔야 하고요. 네, 이렇게 하고 계속하기를 누르겠습니다.
네, 이렇게 설치가 시작이 됩니다. 이제는 파일을 복사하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릴 거예요. 좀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지금 다시 시작 버튼을 누르면 네, 리부팅을 하면서 우분투가 정상적으로 부팅이 될 것입니다. 네, 설치 미디어를 빼고 이제 엔터키를 누르라고 되어 있는데, 네, 이 이미지를 디스크에서 꺼내기라고 하면 이제 네, 강제로 꺼내겠습니다. 네, 빠져있는 상태에서 엔터키를 누르겠습니다. 네, 이렇게 설치가 완료되고 이제 로그인 화면이 화면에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설정한 암호를 입력을 하면 네, 이렇게 부팅이 완료가 되고 이제 네, 새로운 점에 대해서 이렇게 알려주는 게 네, 나오네요. 이렇게 다음 다음 누르시면 네, 완료되었습니다. 그래서 완료 누르시면 네, 이렇게 빈 바탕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버추얼박스를 윈도우즈에 설치를 하고 가상머신을 만들어서 그 가상머신에 우분투 18.04.1 버전을 설치하는 실습을 같이 해보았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 우리가 리눅스 시스템 프로그래밍 실습을 할 수 있는 환경이 지원이 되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터미널 창을 띄워서 보통 작업을 하는데요. 그래서 터미널을 여는 방법은 네, 바탕화면에서 오른쪽 클릭하면 터미널 열기라는 버튼이 보이죠. 요거를 누르시면 이렇게 터미널이 열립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는 보통 컴파일 할 때 GCC가 필요한데, 네, GCC가 설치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친절하게 알려주죠. GCC를 설치하려면 이렇게 sudo 명령을 통해서 이렇게 install 해라 라는 네, command line을 알려줍니다. 이게 의미를 해석하자면 사실 apt라고 하는 게 이 우분투 OS의 패키지 매니저 tool이거든요. 뭔가 설치를 하거나 뭐 설치된 어플리케이션을 지우거나 할 때 다 apt로 시작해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sudo super user do의 의미고요. Sudo apt install gcc 하면 apt라고 하는 tool을 통해 install을 해라, gcc라고 하는 패키지를, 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네, 암호를 입력을 하고요. 네, 이런 이런 것들을 추가적으로 설치를 해야 되고 이렇게 알려줍니다. 그래서 그냥 엔터를 누르시면 설치가 됩니다. 네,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gcc 명령을 수행을 해보면 네, gcc tool이 실행이 됐는데 컴파일할 파일이 없다고 이런 에러 메시지가 나오죠. 그래서 테스트로 Hello World 프로그램을 한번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아, vim은 있는지 한번 볼까요? Vim도 없을 수도 있습니다. 아, 네, vim이 없네요. Vim도 우리가 편집 tool이죠. Vim도 이렇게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네, vim이 설치가 완료가 돼서 vim 누르시면 네, vim이 이제 실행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test.c라고 하는 파일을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네, 어디에서나 가장 먼저 해보는 Hello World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파일을 저장을 하고 네, 컴파일을 하면 네, 컴파일이 돼서 네, test.c를 제가 작성을 했고 테스트라고 하는 실행 파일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 네, 정상적으로 실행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가상머신에 우분투를 설치를 하고 거기에 이제 개발을 위한, 실습을 위한 GCC와 Vim을 설치를 하는 것을 실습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